오늘 아침에는 전날 양 조절 실패해서 소분해놨던 계란김죽 데웠어요.
어김없이 서윤이
어김없이 8시 반에 깨웠고요. 밥 다 먹고 나들이 가자고 했더니 순식간에 한 그릇 뚝딱 하더라고요. 밥 다 먹고 우유 한 컵 줬고요. 아기 점심으로 줄 꼬마김밥 말았어요.
재료는
계란, 당근, 단무지만 넣고 만들었습니다.
다 도시락
꼬마김밥 3줄 잘라서 도시락통에 옮겨 담고 국물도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우동국물 끓여서 보온병에 담아갔습니다.
더 보온병
도시락 가방에 도시락통이랑 물, 수저통 넣고 나들이 준비 완료했고요. 오랜만에 서울대공원 갔어요.
오랜만에 요즘
요즘 나들이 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.
뭐 살 거야,
이런 날이 얼마 남지
잖아요.
그거 사고 싶어?
않았다는 게 아쉽기만 합니다. 점심시간에 도착을 해서 먼저 도시락 간단하게
저
균이 물도 있고 균이 물도 한 모금 마셔.
먹었는데요. 집에서부터 이 도시락통이 열고 싶었는지 앉자마자 꼬마김밥 찾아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뚜껑을 풀어헤치더라고요.
꼬마 김밥. 어.
혼자 세 줄 다 먹고 코끼리 열차도 타고
아움.
고, 고, 가,
좋아하는 하마도 보고 고릴라 춤도 추다가 주스도 마시면서 한참 돌아다니다 집에 갔어요.
뽀뽀하려고?
집 가는 길에 잠들어서 1시간 정도 잤고요.
집, 고,
집 오자마자 씻기고 바로 저녁 준비했습니다.
안아줘요.
오늘 저녁은 소고기 묵, 두부강정, 김치입니다.
속, 국, 다,
오세요, 오세요.
오늘은 조금 늦게 7시 반쯤 저녁 먹었고요. 밥 먹고 한참 놀다가 10시 반쯤 잠들었습니다.
여, 가.